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하지연입니다. 오늘은 대표적인 콜라겐 스티뮬레이터인 스컬트라, 에스테필, 쥬베룩 같은 시술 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시술 후에는 냉찜질을 해주세요. 주사 시술들이기 때문에 멍이나 붓기, 붉은기 등이 생길 수는 있지만 점차 가라앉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시술 후에 하루 정도는 얼음팩 찜질을 해주시면 이러한 붓기가 좀 더 빨리 가라앉습니다. 다만 얼음이 직접 피부에 닿지 않도록 수건으로 잘 감싸서 해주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과도한 햇빛과 자외선 노출을 피해주세요. 자외선 차단제도 잘 발라주시고 보습제와 진정크림도 자주 발라서 피부 보습에 신경을 잘 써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시술 후에는 일주일 정도 과격한 운동이나 음주, 흡연 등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것들은 염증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시술 후에 2, 3주 정도는 사우나나 찜질방은 피해주세요. 붓기와 붉은기 등이 사라질 때까지는 얼굴에 심한 열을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시술 후에는 뭉친 듯한 느낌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5 법칙을 잘 기억해 주세요. 시술 후 5일 동안 하루 5번 5분씩 시술 부위를 마사지해 주셔야 되는데, 이러한 것들이 뭉침을 예방하고 시술 효과를 극대화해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드물지만 염증과 알러지 반응이 생긴다면 꼭 내원하셔서 알러지 약이나 소염제 등을 처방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시술 효과를 최대한 보기 위해서는 시술 후 관리도 무척 중요합니다. 다양한 시술 후에 주의사항을 꼭 체크해 주시고 지켜주시면서 좋은 효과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하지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